네, 네. 저기 네. 오른쪽으로 네. 가주시면 됩니다 네. 경찰에 자진 출석하신 이유가 있으십니까 아... 어. 알아봐야 아서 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십니까? 저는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해서 사실이 없고요. 그걸 밝히려고 사실 이 자리에 온 거니까 지금 사실 긴말 하는 것보다는 빨리 대사를 받고 나오겠습니다. 혐의 지금 부인하셨는데 그럼 경찰의 무리한 수사라고 생각하십니까? 지켜봐야겠죠. 알 염색이나 탈모는 언제 하셨나요? 한 적이 없는데 언급되고 있는 강남 소재 유흥업소에는 아예 출입한 적이 없으신가요? 그리고 봐야죠. 업소 실장이나 뭐마약을 제거 의사와는 아예 연관이 없으신가요? 없. 가서 조사받아도 될까요? 네, 팬들에게 맞으라고. <laughs> 아, 그리고 너무 걱정 마시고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. i'll take that